우와, 애기들 하네.
노기 초보 성인부 플러스 칠십사 absolute 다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B매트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노기 초보 성인부 플러스 칠십사 absolute B매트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노기 초보 성인부 마이너스 칠십사 absolute B매트로 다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노기 초보 성인부 마이너스 칠십사 킬로그램 absolute B매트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형님 그거 벗어나요. Underhook을 파요. 형님 underhook 파요. 밀어내거나. 이러면 안 되는데. Hip escape를 해요. Hip escape 하면서. 오케이. 어, 리커버리, 리커버리. 겨드랑이 파이지 마요. 오케이. 겨드랑이 파이지 마요. 겨드랑이만 버텨요. 겨드랑이만 버텨요. 어, 그 목, 목 잡히면 안 돼요. 목 잡히면 안 돼요. 목,
네, 압박당하시면 안 돼요.
목 풀어야 돼요. 목 잡히면 안 돼요. 압박하면 안 돼요.
훅으로 붕 한번 뛰어보세요.
아, 좀 많이 먹혔네. 오케이, 형, 다시. 오케이, 나이스. 형, 좋아요.
안 빠질 수도 있겠다. 스트레이트 한번. 기무라.
형님, 오케이, 형, 오케이.
십, 십, 십.
범프.
범프.
형, 기무라 괜찮아요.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형이 서브를 시도하세요. 점수 없어요. 동점이에요. 형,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마지막 공격적으로. 계속 서브 시도하세요. Aggressive로 이겨야 돼요.
Aggressive 잡아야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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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나이스. 끝내요. 끝내요. 오케이.
터키 윤민욱 선수, 코리아 탑팀 윤민욱 선수.